번씩 푸세요. 네, 빵, 가자, 출발. 예제 1번입니다. 어느 학교에선 다음 표와 같이 인문사회, 자연과학, 예체능, 봉사의 네 분야에 24개의 동아리가 있답니다. 그치? 인문사회 분야는 8개, 자연과학은 5개, 예체능 6개, 봉사는 5개의 동아리들이 있대. 그치? 이 학교의 어떤 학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3개의 동아리에 지원하는 경우의 수는, 그치? 각 분야에는 하나의 동아리만 지원할 수 있어. 그리고 봉사 분야의 동아리는 반드시 지원해야 해. 몇 개의 동아리를 찾아서 지원할 거라고?
세,
3개의 동아리에만 지원할 거야. 그치? 그럼 머리를 써야 해. 그치? 그쵸? 예. 어떤 학생 한 명이 동아리 지원을 할 건데, 이거를 3개의 동아리에 지원하니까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아리 하나씩을 선택하면 돼. 그치? 첫 번째는 무조건 봉사는 무조건 지원하니까 첫 번째는 무조건 봉사에서 첫 번째 지원할 아이를 찾아. 그치? 그러면 종류는 몇 가지나 있대? 5가지나 있대. 그치? 그러니까 봉사의 첫 번째를 내가 봉사 동아리로 선택을 했다면 종류는 5종류가 있어. 그치? 그럼 가지수 5가지 대응하고 표시를 하면 될 것 같아. 그치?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동아리를 선택할 건데, 그치? 예. 각 분야에는 하나의 동아리씩만 선택을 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세 번째를 누구를 선택하느냐만 선택하면 될 것 같아. 그치? 봉사 빼고 인문 자연으로 하든지, 그치? 그쵸? 그리고 순서는 관계는 없는 것 같아. 그치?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두 번째, 세 번째를, 인문
잘,
자연으로 가든, 그치? 또, 뭐, 인문 예체능으로 가든, 아니면 자연 예체능으로 가든, 그치?
예,
그쵸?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처음에 봉사, 인문, 자연으로 동아리를 선택하는 방법의 숫자는 5 곱하기 인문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 8가지 곱하기 자연 5개. 그치? 예, 또 마찬가지네. 너 봉사 5, 인문 8, 예체능 6종류. 그치? 대응시키면 동아리들이 선택이 되는 것 같아. 그치? 인문, 봉사 5, 자연 5, 예체능 6. 그치? 딱 곱해서 다 해버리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열심히 계산했더니 5, 8, 40, 4, 5, 200.
5, 8, 40, 6, 4, 24, 100.
40.
그치? 5, 6, 30, 3, 5, 15, 150. 그치? 모두 합친 게 우리가 찾아야 될 정답인가 봐. 그치? 590. 이 우리가 찾는 답이겠어. 한다. 다음 예제 2번입니다. 8개의 숫자 1, 2, 3, 4, 5, 6, 7, 8을 일렬로 나열을 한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는 홀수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짝수끼리는 이웃하지도 또 않아야 된대요. 그렇죠? 하지만 1, 2, 3이라는 숫자는 이웃하여서 나열을 해봐요. 그렇죠? 홀수끼리 이웃하지 않고 1, 2, 3은 이웃하여 나열을 할 거고, 홀수끼리 이웃하지 말고 짝수끼리 이웃하지 말고 1, 2, 3도 1, 2, 3은 이웃하여서 나열하는데 가나 조건도 1, 2, 3 안에서는 성립을 해야 되고, 그렇지? 그러면 1, 2, 3이라는 아이는, 그치? 예, 이웃을 해서 하나로 처리를 해야 하는데 이 안에서는 홀수끼리도 이웃하지 말아야 되니까 1, 3은 이웃하지 말아야 되니까 반드시 2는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 그치? 그쵸? 예. 2, 1, 2, 3의 순서로 이웃하고 있거나 반대로 3, 2, 1의 순서로 이웃하고 있어야 할 것 같아. 그치? 그쵸? 예. 그리고 이 아이가 써지는 순간 1과 3은 홀수니까, 그치? 그 옆에는 무조건 누가 와 있어야 돼? 짝수가 있어야 되겠다. 그치? 그쵸? 예. 자, 그렇다면 저 위에 있는 숫자 중에 1, 2, 3 제끼고, 그치? 나머지 짝수를 보니까 4와 6이다. 그치? 예. 4와 6이다. 4와 6이다. 빠빠빠빠빠빠. 근데 여기 앞쪽에 안 써도 관계없거든. 양쪽에 무조건 있을 필요는 없거든. 그치? 예. 4하고 6. 짝수는 남은 거는, 짝수는 4, 6이 남았고, 홀수는 4, 6, 8이네. 8도 있네. 그치? 4, 6, 8이 남았고, 홀수는 뭐, 5랑 7 두 개만 더 있으면 된다. 그치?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렇게 이게 있으면 옆에는 짝수가 무조건 와야 되니까 마치 너의 느낌을 아예 홀수로 인식을 해버려도 좋을 것 같아. 그치? 그쵸? 예. 그러면 요렇게 된 홀수 하나, 5 홀수 하나, 7 홀수 하나. 그치? 예. 얘네들을 홀수, 홀수, 홀수를 마치 세 개를 동그라미라고 생각하고, 그치? 홀수, 홀수, 홀수를 쓰면, 그치? 그쵸? 예. 그러면 다음에는 짝수 4개?
세,
3개를 세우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짝수 3개가 얘네들 사이에 껴 있어야 되니까, 그치? 짝수 3개가 요 자리, 요 자리, 요렇게 껴 들어가거나, 그치? 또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껴 들어가거나, 그치? 그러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이제 신경을 써서 세워봐, 그치? 일단 요거는 한 묶음이야, 그치? 그쵸? 예, 걔를 네모다 라고 생각하고 홀수 2개, 5, 7. 이 세 개를 가지고 아무렇게나 막 줄을 세워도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줄 세우는 방법 1, 2, 3 세트, 너를 5, 7을 줄을 세우는 방법 세 개가 막 돌아가면서 막 세우면 되니까 3 factorial, 그치? 그쵸? 예. 곱하기 요 네모 안에서 1, 2, 3이 1, 2, 3도 올 수 있고 3, 2, 1도 올 수 있고, 그치? 그쵸? 예. 1, 2, 3, 3, 2, 1 1, 2, 3, 3, 2, 1 이 종류 한 가지당 두 가지 있고, 그치?
두 번,
곱하기, 그치? 그쵸? 예. 이제 걔네들이 섰을 때 요 자리로 줄을 서는 누구? 짝수 3개, 그치? 그쵸? 예. 이렇게 하든가 이렇게 하든가 종류는 두 가지. 그리고 짝수 3개가 막 줄을 서면 되니까 다시 3 factorial 이러면 될 것 같다. 그치? 그러니까 6, 너도 6, 얼마? 4, 그치? 36 곱하기 4를 했다. 6, 4, 24, 144. 그게 우리가 찾는 답인 것 같아. 1학년은 3명, 2학년은 2명, 3학년은 3명이 모두 원형의 탁자에 둘러 앉을 건데 1학년 3명은 이웃해서 2학년 2명은 이웃하지 않도록 의자에 앉는 경우의 수는 하고 물어봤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원처럼 일단 하나 그려놓고, 그치? 그쵸? 예. 일단 1학년 3명은 뭐래? 이웃했대. 그치? 예. 그러니까 일단 보는 순간 제일 꼭대기로 1학년 3명을 올려. 예? 예. 1학년 3명이 어디에 앉아있던 뺑뺑뺑 돌려서 무조건 1학년 3명이 제일 꼭대기로 오도록 만들어. 오케이? 예.
네.
그래 놓고, 이제 2학년 2명은 이웃하지 않아야 한단다.
아,
그치? 예. 그리고 3학년 몇 명?
네.
3명. 그치? 예. 누구들은 이웃하지 않아야 한대. 그치? 그러면 2학년을 먼저 앉혀놓고 얘네들이 이웃하지 않도록 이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그쵸? 예, 3학년 3명을 먼저 앉혀. 예? 예. 어쨌든 1학년은 제일 꼭대기로 올라왔어. 그치? 그리고 3학년 3명을 일단 1명, 2명, 3명을 3학년으로 다 앉혀.
음,
응? 응. 그러면 이렇게 세워놓자마자 이제 빈 곳이 보여. 그치? 요거와 요거 사이에 하나, 1번 자리, 2번 자리, 3번 자리, 4번 자리. 그치? 이 1, 2, 3, 4번 자리에 아무 자리나 두 자리만 선택을 해서 2학년에다가 꽂아버리면 돼.
안 돼.
그치? 2학년 2명은 1, 2, 3, 4번 자리를, 그쵸? 2학년의 1번 학생은 1, 2, 3, 4 중에 아무거나. 나머지 하나는 또 하나. 그치? 그래서 그럼 자동으로 해결이 되는 거야. 그치? 자, 이제부터 가지수를 세면 돼. 그쵸? 어떻게? 일단 1학년 3명이 요 자리에서 막 줄을 서야 돼. 그치? 그쵸? 예, 막 줄을 세우는 가지수만 생각하면 돼. 그치? 그쵸? 예, 어떻게 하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그치? 예, 뭐, 줄을 쓸 때마다 다른 경우가 생겨.
음,
그치? 그쵸? 제일 꼭대기를 올려놨을 때 줄 서 있는 한 가지가 다 다른 경우로 작동을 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1학년 줄 세우는 가지수 3 factorial 곱하기, 그 다음에 요 순서로 3학년, 3학년, 3학년이 이 순서로 그냥 줄을 쓰는 거야. 그치?
음,
그쵸? 예, 다시 몇 factorial? 또 3 factorial. 그치? 곱하기, 이제 뭐라 그랬지? 빈자리 4자리 중에 두 자리를 선택해서 2학년이 줄을 쓰면 되는 거야. 그치? 예. 여기, 여기 줄 쓰든, 그쵸? 예. 여기, 여기 줄 쓰든, 그치? 그쵸? 예. 줄을 쓰는 거니까 그건 순열이야. P에
네.
4에 2로 줄을 쓰면 돼. 그치?
네.
2학년 A라는 학생이 있고 B라는 학생이 있는 거야. A라는 학생이 1번 자리 들어갈래, 2번 자리 들어갈래, 3번 자리 들어갈래, 4번 자리 들어갈래야. 그치?
아,
응, 4가지 곱하기 3가지. 이런 느낌이 작동해야 되니까 거꾸로 쉬는 거야.
음,
자리 중에 자리 4개가 2개를 뽑아서 줄을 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순열의 수를 따지는 거야. 그치? 그래서 6 곱하기 6 곱하기 4 곱하기 3. 그치? 그래서 예, 6, 6, 36 곱하기 12. 그치? 이렇게 뭘 많아? 36 곱하기 12는 26, 12, 2, 3은 6, 72, 36. 합치면 432가 우리가 찾는 답. 봐봐요. 그쵸? 몇 번이다? 이제 4번입니다. 세 개의 문자 A, B, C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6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첫 번째 자리와 마지막 자리의 문자가 서로 다른 경우의 수는 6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1번 자리, 2번 자리, 3번 자리, 4번 자리, 5번 자리, 6번 자리가 있다라는 거야. 그치? 그런데 첫 번째 1번 자리와 마지막 번째, 여섯 번째 자리의 문자가 서로 다른 경우의 수는 하고 물어본 거야. 그치? 그렇다면 여기에 A가, 그치? A가 왔으면 여기는 B로 오거나, 그치? 그쵸? 네. AB 또는 BA로 오거나, 그치? 그쵸? 달라야 되니까, 그치? 그 다음에 뭐 AB 쌍도 있지만 또 BC가 오거나 CB가 오거나, 그치? 또는 AC가 오거나 CA가 오거나 이러면 되지, 그치? 그쵸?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이게 중복을 허락해서 쓰는 거니까 뭐 첫 번째 A가 오고 여섯 번째 B가 오는 경우에 두 번째에 올 수 있는 아이는 뭐 A, B, C 중에 어느 게 와도 되고 중복이 허락되어 있으니까 또 A, B, C 중에 누가 와도 관계없어. 그치? 그러니까 이 안에다가 줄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의 숫자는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치? 이렇게 나타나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예. 그러면 A, B쌍이냐, B, A, B냐, B, C냐, C, A냐. 그치? 예. 그러면 이건 A, B, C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줄을 세우는 거야. 1번 자리, 6번 자리에. 그치? 그쵸? 예. 그러니까 뭐 하는 방법은 많아. 그치? 어쨌든 세 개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1번 자리와 6번 자리에 줄을 세웠어요. 그쵸? 그쵸? 예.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얼마든지. 어쨌든 저 세 개에서 두 개의 묶음을 만들고 두 개를 가지고 줄을 세웠어요.
어차피 얘가 얘야. 그치? 그쵸? 예. 그래. 그렇게 따져놓고 그거 한 가지당 중간에 가지수 3의 몇 제곱? 4제곱. 그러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예. CP의 3의 2는 3 곱하기 2 곱하기 3의 4제곱. 그쵸? 예. 2 곱하기 3의 5제곱. 2 곱하기 3의 5제곱은 2, 4, 3. 그치? 4, 8, 6. 486이 우리가 찾는 답인 거야. 그치? 7개의 숫자 0, 1, 둘, 셋, 이 뭐야 이거? 0, 1, 2, 3, 4, 4, 5를 일렬로 나열해서 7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1하고 2가 이웃하는 5의 배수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다. 그치? 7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란 말이지. 그치? 그리고 1과 2는 이웃해야 되고 5의 배수가 돼야 된대. 그치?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자리까지를 채워서 숫자를 만드는 거야. 그치? 그쵸? 예. 그러니 맨 마지막에 1의 자리 숫자야. 그치? 일단은 뭐의 배수? 5의 배수래. 그치? 예. 5의 배수가 되려면 1의 자리 숫자가 5 아니면 0. 그치? 예. 1의 자리 숫자가 되는 아이부터 생각해보니까 0이거나 5거나. 그치? 그쵸? 예. 그러면 이제, 7개의 숫자 쟤를 모두 다 사용하는 거란 말이야. 여기서는. 그쵸? 그쵸? 예. 그래. 그러면서 1과 2는 이웃해야 된다 했으니까 1, 2, 6는 한 묶음 하나의 네모로 만들어봐. 그치? 그쵸? 예. 그러면 0은 여기 있었으니까 0도 필요 없고, 그치? 1, 2는 네모 하나, 그치? 그 다음에 3 하나, 4 두 개, 5 하나, 그치? 그쵸? 예. 요 앞자리에 누구를 나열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랬더니 앞자리에 1, 2 들어가는 네모 하나랑, 그치? 또 3 하나, 4 두 번, 5 하나를 아무렇게나 막 나열해 줘. 그치? 그쵸? 예. 자, 그렇다면 똑같은 아이가 있는 건 두 개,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가지고 줄을 세우는데, 그치? 같은 아이는 두 개 있잖아. 그치? 예, 두 개가 자리를 바꾸는 이 팩으로 나눠야 줄을 세우지. 그치? 그런데 이 네모 안에 있는 1, 2가 2, 1로도 쓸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쵸? 예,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일단은 줄을 세워놓고 1이냐 2, 1이냐 그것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 곱하기 2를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렇다면 답은 5팩토리얼이 답이다. 그치? 근데 5팩토리얼 보자마자 써야지. 120. 그쵸? 그쵸? 네. 자, 그 다음 1의 자리가 5였을 때도 해. 이제 1의 자리가 5였다면 그러면 그 앞쪽에 뭔가를 써야 하는데 1의 자리가 5였으니까 누구누구가 보여? 0도 하나 보이고 1, 2라는 한 쌍으로 들어갈 아이도 보이고, 그치? 3도 보이고, 그치? 4도 2개 보인단다. 그치? 자, 그런데 이 아이를 가지고 줄을 세울 때는 0 얘가 맨 앞에 서 있을 때는 제외야. 그치? 아, 그렇다면 이거는 이렇게 쉬우면 되지. 그치? 일단 그냥 줄을 세우고, 그치? 그리고 거기서 0이 맨 앞에 있는 경우를 찾아서 빼버리면 되지. 그치? 그쵸? 네. 그러면 일단 그냥 줄을 세워봐. 그러면 그냥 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치? 네. 다섯 개가 줄을 서야 되고, 그 중에 같은 건 4 두 개니까 2팩토리얼이고, 1, 2가 네모 안에서 자리를 바꿔야 되니까 또 곱하기 2 해서 세우면 돼. 그치? 그쵸? 빼기. 그치? 0이 맨 앞에 왔대. 그럼 0이 첫 자리로 들어간 거니까, 그치? 이제 그 중간엔 요거만 줄을 세우면 돼. 그치? 그쵸? 예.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돼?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 가지고 줄을 세우고, 그 중에 같은 4, 4, 2팩으로 나누고, 그치? 또 1, 2, 지네끼리 줄을 막 바꿀 수도 있으니까 곱하기 2. 그치? 그래서, 근데 열심히 써놓고 나니까 어떻게 계산이 돼버렸지? 5팩토리얼 빼기 4팩토리얼이 돼버렸지. 그치? 그쵸? 네. 그럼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계산해서 답을 써도 되고, 그치? 어쨌든 4팩토리얼을 뽑아버리면 5 빼기 4만 남는, 그치? 아, 5 빼기 1만 남는, 그치? 그쵸? 네. 4팩토리얼 곱하기 4, 24 곱하기 4야, 그치? 4, 4, 16, 2, 4, 8, 96이다, 그치? 그래서, 예. 아니면 120 빼기 4팩토리얼 24 해도 답은 나오고, 그치? 96, 그쵸? 그래서, 다셨지? 요거랑 요거랑 두 개 더해야 되나봐, 그치? 더했더니, 여기다 96 딱 더하면 216. 이게 우리가 찾는 가지수인가 봐. 5번이래, 그치?